안녕하세요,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국토 종주를 다니고 왔습니다. 난생 처음 자전거를 타고 인천에서 부산까지 공식적인 키로수는 육백삼십삼 킬로미터, 아마 비공식적으로 한 육백칠십, 팔십 킬로미터 정도를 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국토 종주를 다녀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국토 종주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 스타리무진을 개발을 하면서 대표라는 자리에 있으면서 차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돈으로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돈으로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돈으로 될 수 있는 부분들은 돈을 마련해서 하면 되겠지만은 사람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은 돈으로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스타리무진을 기다려주신 분들도 많으시고 이대로 제가 간다고 하면은 사람들한테 휘둘리고 계속 부탁해야 되고 그런 입장이 될 것 같더라고요. 사업을 지금 횟수로 치면은 거의 한 칠 년 차 하고 있는데요. 사업을 그동안 쭉 해오다 보니까 대표가 오너가 끌려다니면은 절대 그 사업은 성공할 수 없는 사업이라는 걸 제가 몸소 느끼고 그 실제로 제가 하고 있는 사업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타리무진, 이 카니발 리무진 특장차에 대해서는 직접 제가 제작서를 내고 루프 개발을 하고 나라에서 검증까지 받고 이젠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안에만 그냥 이쁘게 꾸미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타개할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일단은 한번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타고 국토 종주를 다녀왔습니다. 음, 보시면 이렇게 살, 살이 좀 많이 타고 지금 얼굴도 막 까맣게 타고 했는데 어쨌든 저는 생각이 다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우선 스타리무진 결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판을 다시 짜기로 했습니다. 루프하고 시트 그런 트리밍 같은 부분들은 현 상태 그대로 올 거고요. 티비라든가 무드등이라든가 전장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새로 영부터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비록 늦어지더라도 그동안 들어간 비용, 시간, 그 모든 것들을 제가 다 끌어안고 수업료 냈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스타리무진은 다시 처음부터 전장에 대한 것은 다시 처음부터 설계를 할 것이며 하나하나 설계해서 맞춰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 김민수에 대한 자기 성찰도 많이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업을 하기 한 칠 년 전 김민수로 되돌려 놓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저희 스타리무진, 저희 딸 이름이 들어간 회사예요. 제 딸 아이가 김별이고, 이곳에는 저희 가족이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대충대충 차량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싶진 않습니다. 스타리무진은 다시 판을 짜서 다시 재정비해서 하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좋은 제품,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